아, 맞아.
어.
오늘 투디랑 나랑 카톡한 거 공개해도 돼? 서로. <laughs>
그거 공개하다가 본명 공개하지 마.
아, 그거.
맞아. 나니 본명 갑자기 막 김숙자 씨 나오고 그러면 어떡해.
어, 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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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니야, 미안해. 김숙자 내가 까버렸어.
어.
아이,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숙자고요. 앞으로 숙자라고 불러주시면 더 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노씨가 아닌 게 어디야.
뭐?
숙자야.
노,
음, 아니 아니.
너
어.
뭐, 임마?
너 숙자.
아, 노숙자.
노숙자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어떻게 내 이름이 실제로 노숙자겠어.
맞아요.
나숙자.
아니에요. 나?
숙자씨.
친절한 숙자씨.
<laughs> 그거 너무 옛날.
<laughs> 이영애는 알걸 그래도?
또 모를걸?
이게 여러분 이영애 씨 알아요?
모른가?
진짜 나이가 들어도 저렇게.
진짜 이상형이었지 사실 나 어렸을 때.
<gasps> 진짜?
음.
그럼 케빈님은
아니야, 케빈 형 지금 이상형은 써니님이야.
아니야.
가정 지켜줄 때 받아 먹어.
어, 어?
<laughs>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laughs> 되게 sweet해요, 최케빈.
그, 그치?
어,
맞아,
맞아.
어, 어,
맞아.
케빈 형이 우리한테 써니님 자랑을 얼마나 하는데 약간 팔불출이야, 팔불출.
얼마나 sweet한데.
어, 난 한마디도 못 들었어.
그래. 들어본 적 없는데.
어, 진짜.
야, 포장을 해주려면 손발이나 맞춰.
너 들어. 나
<laughs>
아, 쟤네가 포장지 뜯잖아.
손발 하나도 안 받네.
내가 어떻게 해.
아, 뭐야.
나 포장해줄라 했는데.
아, 진짜.
들어본 적이 없는데 어떡해.
아, 우리 경주 가서 그때 케빈 형이 써니님 막, 어, 디겜.
윙크하지마 너 임마. <laughs> 뒤통수에서 윙크하는 거 다 보여.
어, 어, 투디야, 그 전화로 그랬던 것 같아, 그치?
어, 어.
그러니까 전화로 통화할 때 막, 어, 괜찮아?
어, 우리 다 같이 전화했었잖아.
무슨 일 없었어? 막 하면서 막 이렇게 그랬잖아,
맞지,
다
다 같이
그때.
맞지.
같이
전화를 했다고?
야, 이쁜 말.
다 같이.
어, 어.
<laughs> 눈치가 더럽게 없는 투디는 오늘 생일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생일입니다.
네.
생일 축하해, 투디야.
고마워, 고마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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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먼저 뽑길 바랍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뽑으셨답니다.
맞아.
제가요?
네, 그리고 어젯밤에 투디가 선물 뭐 갖고 싶냐는 말에 투디가 현금이라고 말해서 전 진짜로 현금을 보냈습니다.
네.
어, 맞아.
어, 근데 많은 분들이 현금을 주셨어요.
어, 나도 현금
<laughs>
그냥 현금
보내줬는데.
진짜로?
보냈는데 나도?
아, 근데 뭐 본인이 그렇게 받고 싶다 하니까.
어.
어, 뭐 그러니까.
음.
맞아요, 맞아요.
난 얘가 말을 안 해서 그냥 현금 보냈어.
난 치킨 보냈는데.
<laughs>
국룰 아님 생일 선물?
그거는 맞아.
그러니까 나도 보통은 치킨이나 뭐 아이스크림 케이크나 이런 걸 보내. <laughs> 왜 버려?
<laughs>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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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화면 왼쪽으로 지금 다 보였어.
뭐야, 이거. <laughs>
아,
곁눈질 다 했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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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방금 뭐가 버려졌잖아.
생일 찬스, 생일 찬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생일 찬스 고. 음.
다음에 있지?
왜?
그래.
아, 맞다. 그리고 오늘 연비는 일본으로 휴가를 갔습니다. 오늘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동남아 순회 공연을 마치고 어, 일본으로 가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뽑는다.
넌 생일 안, 아! 넌 생일 아니잖아.
뭐가?
맞아. 왜, 왜 두 번 뽑아?
너는 생일 아니잖아.
원래
야로나 나왔으니까. 야로치
너
아, 그래?
H.
야로나 찬스.
어, 야로치 야로체 H?
내가 뽑아야지.
나는 이거.
난 이거. 어?
그래. 어, 이거 뭐지?
이거 나 뭐야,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어!
이야.
우리 팀 할래?
그럴까? 팀 할까?
어, 팀하자.
에이, 오늘 다섯 명인데 무슨 팀입니까?
오늘 다섯 명인데 팀이 어떻게 합니까? 다섯 명인데.
왜? 내가 토대 지켜줄 수도 있잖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다섯 명인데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 되겠지.
<laughs> 그러게 당신 딱 봐도 좋아 보이니까.
<laughs> 어, 이렇게, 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어.
그렇게 해, 그럼!
아, 그렇게 하래.
그래, 좋아.
오케이.
물러나지 않아.
오케이.
아이, 노란색 쏙 빼가네 이거.
칠 번.
자, 너라 토디야, 내가 가져왔어.
어?
어떤 거? 연두색 줄까, 초록색 줄까?
난 연두색.
아, 누가 내 번호 가져갔다. 어?
어, 이거야. 어.
누가 내 번호 가져갔... 아,
어,
누가 내 번호.
오 번이 케빈이고 구 번이 난이었는데.
어, 알았어. 최케빈 여기. 너 남는, 남는 거 가져가면 돼.
오 번이 나래잖아. 왜 오 번?
<laughs>
오늘 좀 억까가 많네.
투디야, 내가 너 오늘 지켜줄게. 이것도 네가 감싸자, 이걸로.
어? 어? 진짜?
어, 자.
나 아니, 어잉? 진짜?
진짜 가자.
왜 능력이 뭔데 그래?
나? 어, 나 올라가서 뭔지 보여줄게.
일로 와. 대만.
보나마나 개구리일 것 같은데.
뭐? 네가 봤어?
<laughs>
네가 봤냐고? 나 오늘 첫 번째로 죽고 싶은 거야?
오케이 오케이.
개구리, 개구리일 것 같아.
혼자 팀었더니
개구리.
어, 그러게. 그 능력 아이디어 좋다. 개구리 점프력이 높은 거. 그거 은근히 이게 탑 쌓기가 어려워가지고 어, 은근히 도움 될걸?
얼만큼 올라갈 거야? 많이 올라갈까?
그렇죠, 그렇죠.
요만큼?
어?
끝, 끝났어.
나 누구랑 대화하니?
저기. 죄송해요. 제가 멀티를 못해서. 최케빈 반응 못해줘서 미안해.
아, 그러면 귀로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한쪽 구멍으로 다시 나온 거구나.
사과할게. 아니, 들어가질 못했어. <laughs>
<laughs>
오늘 독해진다.
사과할게.
가자.
<laughs> 개삐졌.
<laughs>
어? 난 이거거든.
나 오늘 능력 보여줄까?
어, 드디어 떨어졌어.
어?
어?
아, 괜찮아, 괜찮아.
와우!
우후!
어, 내 건 이거야.
H, 내, 내 능력 읽어보고 갈래?
날파리네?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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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 어, 오케이.
어?
히말레 최케빈, 내가 흑요석 나오면 들고 갈게.
쟤 능력 뭔데 저렇게 얘기하지?
나 믿지?
알려주면 팀할 거야? 야.
돌아.
응?
<laughs>
<laughs> 내가 미안하다 사과했잖아.
아,
H야,
똑같이, 똑같이 눈눈이 하면 어떡해.
어어.
그럼 똑같은
아,
나 믿지?
사람이잖아.
어, 어.
뭔, 뭔데 자꾸 믿냐고 자꾸.
나 믿지?
알았어.
자, 봐.
뭘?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뭔데?
가자!
우후!
어, 내 건 이거야.
H, 내, 내 능력 읽어보고 갈래?
날파리네?
어, 어,
어, 어, 오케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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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
능력?
내 거 이거야.
내 능력 괜찮지?
대박이다.
나 믿지?
똑같은 사람이잖아.
어, 어.
뭔, 뭔데 자꾸 믿냐고 자꾸.
나 믿지?
알았어.
자, 봐.
뭘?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뭔데?
가자!
아, 큰일이네 이거.
이거 뭔?
도박. 아! 어?
어?
어!
어?
<laughs> 빗소리 탈락했는데요.
빗소리,
빗소리 탈락했는데요.
빗소리 침대 부서지고.
한 번만 살려주세요.
광탈인데?
<laughs>
한 번만 살려주세요.
야, 근데 H 거가 터지면서 옆에 있어서 다 같이 터진 거야?
어.
어.
<laughs>
한 번만 살려주세요.
아, 진짜 개웃기네.
우리, 나 이거 최단기 탈락이야.
<laughs> 아, 그러니까. 아, 진짜 이거 몇 분 만에 탈락한 거야.
근데 빗소라,
나 녹화, 녹화 누르고 이 분 만에 떨어져 죽었어.
야, H 근데 괜히 날다가 죽으면 <laughs> 안 되니까 못 날겠네 이제.
그니까.
나 어둠 속에 스스로를 가두고 있어. 가두고 있어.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지, 근데?
아니, 왜 하필 H께 터져가지고.
이런 일은 왜 우리 팀에게만.
<laughs> 이런 일은 왜 H에게만 일어나지?
어?
불행
그러니까.
잠깐만.
지에이치.
근데 왠지 모르게 영혼을 뺏긴 기분이 든대.
어?
저승사자 있네. 이거 저승사자 문구랬어.
어, 맞네? 최케빈 저승사자야?
나니가 저승사자인가 보다.
어, 아닌데?
되도 않는 연기를 하고.
어, 아, 아!
<laughs>
H야, 너 되게 똑똑하다.
어.
나는 속을 뻔했어.
<laughs>
아, 그래?
<laughs> 어,
까비!
아니 나니야,
아, 까비!
어.
깡깡이야?
난 저승사자의 공격법을 알고
이 녀석.
어, 오다가 너 죽으면 너 그만큼의 리스크를 지금 하고 오는 거야?
있지.
같은 편?
저를 팀으로 받아주신다면.
아, 맞네. 아, 그렇지.
아,
아, 역시 그렇지.
<laughs> 예, 예.
어. 재밌겠다 침대전쟁.
쩔하다. <laughs>
응, 개꿀잼.
H야, 근데 난 그것만 부탁할게. 위더라든지 드래곤이라든지 뭐든지 좀 소환은 하지 말자 일단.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도 죽으면 끝입니다, 지금.
<laughs> 어, 아니면
모습만 날파리 같아요? 목숨도 날파리예요, 저 지금.
맞아.
아니면 그거 어때?
날파리 목숨.
어!
어, 어, 어!
어! 어! 어!
<laughs>
저 위험한 장난 하지 마세요!
안 죽었잖아.
이거,
장난인데 왜 그래?
눈앞에서 사람이 죽을 뻔했어. 지금 저기요, 저기요?
아, 저, 저, 어, 어, 어!
네.
뭐야?
어! 우와, 우와! 우와, 잠깐만, 이거 뭐예요? 우와, 이거 잠깐만.
어, 뭐야?
이건 또 뭐야? 너 무슨 능력이야 이거?
어떻게 그렇게 움직여?
이거요? 어?
어?
우와!
나침반 이거 치트다, 이거.
우와!
나침반 치트다.
야, 저 능력 뭔데?
그냥 월드에딧이야, 그냥.
아, 능력이 아님. 아, 능력 아님. 이거 나 금수저임 능력. 아, 이거 월드엣이야?
아, World Edit. 아씨, 아, World Edit이야? 아, 뭐야, 놀랬잖아.
아, 아, 월드엣이었어?
아, 놀랬잖아.
아, 놀래라. 난 또 새로 생긴 줄.
아, World Edit에서 나침반이 텔포라. 아, 그렇구나.
음.
아, 청소 아주 잘하고 있네 우리.
<laughs> 다녀오세요, 주인님.
어. <laughs> 고유진 사바.
<laughs> 구시사바.
어, 거기 혹시 아랫분들 선물 좀 드려도 될까요?
아랫분들이라는 워딩 뭐죠?
일단 받으시죠.
내 아랫분들이라니요.
어?
어, 위에 분 못 받았어요.
아, 아이고, 저런.
그러면 저도 선물 주고 싶어요. 준비되셨나요, 받으실?
네.
어? 저건 좀, 어, 큰일
어?
이다.
잠깐만.
<laughs> 큰일 났다. 저거 어떡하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H 위기의 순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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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H야, 침착해.
H야, 움직이면 걸려.
H야, 침착해. 내가 물로 흘려 보낼게. 어때?
오케이, 오케이. 믿어요?
일로 오잖아.
미안해, 미안해.
일로 오잖아. 아!
<laughs>
아!
H야, 날아, 날아!
아!
H. <laughs> 어, H 난다.
오지마.
H 난다.
이거 어디야?
오지마, 오지마.
고주신사바?
오.
<laughs> 고주신사바?
<laughs> 아.
어, 안녕하세요.
<laughs> 고주신사바?
<laughs> 아, 예. 새로운 주인을 두셨군요.
예, 예.
아, 그렇구나.
예, 청소를 좀, 예. 너무, 너무, 너무 위험해서.
촤! 촤!
어,
오.
큰일 났는데? 저거 어떡하지? 우리도 못 내려가는데요.
어, 그래요?
호잇!
그, 그럼, 그럼 좀
슛!
어, 오!
큰일이네.
후후후.
어, 고수.
아, 잠깐만, 이거 괜히 버려. 음.
어. 아, 근데 파괴수부터 어떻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아. 파괴에서 어떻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 그래?
한 칸 올라가는 것으로 피하다니. 굉장히 경쾌한 발놀림이군.
<laughs>
이 녀석. 너의 발놀림 굉장히 경쾌했다, 이 녀석. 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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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야, 자, 자, 자! 어,
안 돼, 내 아이템.
어, 어 됐다.
근데 든 생각이에요. 우리가 꼭 날파리랑 같이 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요?
아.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laughs>
진정하고 <laughs> 말씀을 드려. 저는 언제든 죽을 수 있는 날파리 같은 그런 겁니다.
그런가?
예.
그럼 아래로 내려가게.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laughs>
진정하고 <laughs> 말씀을 드려. 저는 언제든 죽을 수 있는 날파리 같은 그런 겁니다.
그런가?
예.
그럼 아래로 내려가게. 어? 집으로 돌아갔다.
보다.
하지만 파괴수가 있는데 너가 침대를 어떻게 해칠 수 있을까?
아,
H?
아, home sweet home.
어? 뭐야 이거?
아, 뭐야? 에?
어 잠깐만. <laughs> 아! 너넨 죽었다.
어라라.
너넨 죽었음이야. 어? 내 파괴수.
나니야, 물 여기 좀 뿌려줄래?
내 파괴수!
나니씨! 어?
아, 어, 응? <laughs> 내가 졌어!
아, 어!
내려가!
내가 곡괭인데 졌어.
나는 벌써 영혼을 사십칠 개를 모았다고.
응?
큰일 났어 우리.
어쩐지 뒤지셔보더라.
<laughs> 어쩐지 뒤지.
아, 잠깐만. <laughs>
<laughs> 이쁜 말.
이쁜 말! 이쁜 말이요. 헤이 최케빈.
빡!
바이. 어, 잠깐만.
아프지.
아버지.
<laughs>
아버지 잘못했어요. 잠깐 반성하고 올게요. 집에 가서.
아프지.
<laughs> 아버지, 아니, 잠깐만.
아프지. 핵꿀밤이요.
어, 너무, 너무 아파요.
핵꿀밤. 꿀밤.
아, <laughs> 잠깐만.
어, 안녕하세요.
우리 집에 왜 왔네, 왜, 왜 왔네.
뭐 방벽이 생겼. 야.
왜?
하지만 난 강하.
야! 너 왜 이렇게.
강하.
<laughs>
강하다.
어, 저 자식?
오래와 츠요이.
겁나 세죠?
아! 아!
안녕?
아, 나 곡괭이가 없어가지고 큰일 났네. 안 돼! 안 돼! 이 자식들아! 안 돼! 하지마! 야!
아, 자, 자, 자. 아, 떨어졌어!
<laughs> 아, 투디 탈락인가 이러면? H, 너는 돌이킬 수 없는 길을 건너고 말았다.
아, 저, 저 아무 짓도 안 했습니다, 주인님. 고주진 사바.
큰일 났다.
어, 어 뭐야? <laughs> 나니는 또 언제 왔어? 아, 안 돼! <laughs> 나니 요때 나고 왔구나. 안 돼! 이때 철곡괭이가 나왔어. 어?
어? 김난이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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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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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얘 어디 갔어?
그거 아니야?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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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맞아.
얘 어디 갔지? 그거 맞아.
그 맞지, 이거.
아니, 이 자식들이.
어 아니야 아니야.
아, 이, 이 자식아! 이 자식!
<laughs>
어.
근데, 그 자식 집에다 두는 거 맞아, 최케빈? 저 친구 집에다 두면 위험하지 않겠어?
집에 어디 있는데 이 친구? <laughs> 나 왜 안 보여 얘?
바닥. 바닥에 있어, 바닥에. 침대 아랫부분.
H야!
예, 예.
H야 너 뭐 하는데? 불안하게 해 왜?
아, 여기 잘 지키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 개불안하네 그냥.
아니, 저, 저기 아래에서 부시고 있던데, H가?
아니 뭐, 아 캐는 소리가 나잖아.
H 먼저 잡자, 우리. 봐봐, 계속 못 부시잖아, H가.
어? 안 돼! 하지마! 너 어디, 얘 어딨어?
봐봐, 봐봐.
얘 진짜 어딨어? 왜 안 보여?
에, H가 뭐 부셔, 자꾸.
어, 저기 날아간다. 아니야.
어?
<laughs> 아니야. <laughs> 어때?
까비.
뼈가 부서지는 아픔.
어, 나 죽었다!
어!
안 돼!
나 잠깐만! 어, 저기 날아간다. 아니야.
어?
아니야. <laughs> 어때?
까비.
뼈가 부서지는 아픔.
아! 어, 나 죽었다!
어! 나 잠깐만!
안 돼! <laughs>
내가 해냈어, 케빈 최!
이러면 아니!
안 돼, 이 날파리 자식!
역시 당신은 날 배신하지 않았군.
음.
이 날파리 자식.
고주신 사바?
일 대 일이야.
좋아.
<laughs>
좋아. 이렇게 된 이상 나의 최고 파워로 때려주지. 그게 너에 대한 예의.
근데 H야 한 대 맞잖아. 피가 두 칸 남아.
거, 거짓말.
너가 이쪽으로 와서 나에게 한 대를 맞고 버틴다면 공동 우승으로 해주겠어.
오.
오.
어떤가?
당장 가지.
어, 오고 있구만.
어, 아니면 내 러시안 룰렛에, 아, 침대가 필요 없구나.
응.
<laughs> 저기요, 저희 촬영 중이거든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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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도 촬영, 나도 하고 싶다고요.
아, 삽이 나오네 이게. 아하.
I'm ready.
I'm ready.
준비되었는가? 하나, 둘, 셋. 플라잉 곡괭이로 때려주겠어.
좋아.
야.
아, 잠깐만! 아야! 아야, 잠깐만!
<laughs> 어, 한 대를 치기 전에.
나 침대 안 터졌다. 나 침대 안 터졌어.
지금 터치면 되지.
제발.
어딨어? 어딨어?
넌 죽었다.
H야, 너 죽어. <laughs> H야.
이 자식 마지막에 잔깨를 부려.
H야, 그 블록 하나 캤으면 침대였어.
아, 이런 젠. <laughs>
아, 어, 진짜 아슬아슬했다 근데.
하필 netherite.
와, 이거 생각 못했다. 마지막에 배신할 거 진짜 생각 못했네. 와, 어, 진짜.
까비.
다들 재밌었어?
<laughs>
<laughs> 아,
어. 근데 소라, 네가 제일
너.
어?
임팩트 있게 죽었어.
어, 덕분에 재밌었어.
근데 러시안 룰렛 나오면은 팀 하면 안 되겠다.
음.
한 번 더 하고 싶을 만큼 재밌다. <laughs> 어,
나
<laughs>
진짜.
재미없었어.
개재밌다. <laughs> 운, 운 재밌다.
개웃기네.